아이디어를 특허로. 당신의 아이디어가 특허가 됩니다. 머릿속에만 머무르기에 아까운 당신의 아이디어. IP 디딤돌 프로그램이 당신의 혁신 창업을 지원합니다. IP 디딤돌 프로그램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예비 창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약 3개월 동안 IP 관련 지원을 해드립니다. 먼저 전국에 있는 지역지식재산센터를 통해 접수하면 아이디어 상담이 진행되고 현황을 진단합니다. 이후 IP 기반 창업 교육을 통해 사업 아이템 연구와 사업 계획서 작성, 특허 검색 실습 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컨설턴트와 변리사의 멘토링을 거쳐 아이디어가 고도화되고 특허 출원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실제 구현 가능성을 검토하여 3D 모형 설계와 제작도 지원합니다. 최종적으로는 도출된 특허를 기반으로 창업을 하실 수 있게 컨설팅 해드립니다. IP 디딤돌 프로그램으로 힘차게 도약하세요. 특허청과 한국발명진흥회가 여러분들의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지식재산센터를 방문하거나 아래 번호로 전화하세요.